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뭔가 지리산 계곡에 있는 펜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환경에 있는 신축빌라 소개해 드리러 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안에서 신축빌라 중에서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일반층 기준으로 1억 5,900, 1억 5,900입니다. 실평수 25평이고요. 복층이 약 40평인데 2억 1,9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의 복층과 일반층을 보신 적 없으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한 5년 이상 됐는데 세를 줬었어요. 그때 당시에 분양이 안 돼서. 그래서 이 세입자들 내보내고 다시 리모델링해서 청소해서 분양하다 보니까 급매로 최저가로 나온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5년 전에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저가다 보니 요즘 금리도 높고 대출 규제도 많은데 대출 최대한 적게 받으면서 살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단점 물론 있습니다. 여기 대중교통 이용하기는 좀 불편해요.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동네다 보니까 안쪽으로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버스 이용이 좀 제한적이에요. 있기는 하지만 걸어서 한 10분 이상 내려가야 되고요. 차로 좀 생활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만 제외하면은 일반층은 정말 가성비 좋죠. 1억 5,900이고 복층도 2억 1,900인데 복층 위에가 정말 잘 나왔어요. 제가 키가 187인데 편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내려앉은 공간 없이 평평하게 아주 제대로 나온 복층입니다. 주변 환경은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전망입니다. 예, 그래서 뭔가 지리산 계곡에 온 듯한, 제가 어렸을 때 지리산 계곡을 갔었기 때문에 대구 출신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리산을 말씀드리는데, 정말 여기 오시면은 전원주택들이 모여 살아서 조용하고 공기 맑은 주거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차로 생활하셔야 되는 분들 추천드리면서 여기 일반층에서부터 복층까지 한꺼번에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보여드릴 매매가 1억 5,900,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서 신축 중에서 가장 착한 가격 1억 5,900의 일반층 되겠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two bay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은 이렇게 현관 파티션으로 해서 분리가 되어 있고, 1억대 중반 빌라인데도 위에 시스템 에어컨을 갖추고 있는 모습과 앞쪽으로는 숲전망이 확인됩니다. 커튼을 굳이 하지 않고 생활하셔도 되겠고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요즘같이 금리도 높고 대출도 안 나오는 상황에서 이렇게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크게 내 돈 들이지 않고 살 수 있는 가성비 신축 빌라 되겠습니다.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싱크대 앞에는 환기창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사용 평수는 약 25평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여기 방 뒤쪽으로 전망은 이렇게 또 전원주택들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뭐 우리 집 마당 갖고 싶다 하지만 요렇게 마당 보시면서 대리 만족을 하시면 되겠고요. 확실히 공기가 다릅니다. 서울과는 다른 깨끗한 청정지역의 공기를 마시면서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거의 이 정도 가격이면은 뭐 서울 쪽의 원룸 전세값 정도밖에 안 되죠. 하지만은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세탁기는 여기에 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 되겠습니다. 마지막 메인 침실은 이쪽으로 해서 준비되어 있고, 에어컨은 여기 따로 없습니다. 거실에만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렇게 숲전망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보다도 이 침실에 있는 욕실이 더 짜임새가 좋습니다. 여기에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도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층 1억 5,900에 일반층 보셨고요. 최저가 복층입니다. 올라가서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엘리베이터도 있는데 복층 분양가 최저가입니다. 여기도 2억 1,900 되겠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신축 빌라 중에 복층이든 기준층이든 여기가 제일 저렴합니다. 자, 아트월은 이렇게 필름으로 해서 우드톤으로 마감을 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바리솔 조명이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 올라온 만큼 좀 더 숲의 면적이 넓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거실창 기준으로는 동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복층은 여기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때 연락을 한번 꼭 주세요. 한참 있다가 있겠지 하면 꼭 이런 물건은 나갑니다. 여긴 최초의 분양 당시에 분양이 안 돼서 세를 한번 줬습니다. 그래서 사용감이 있어요. 하지만은 소유권 이전은 한 번도 되지 않은 등기부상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깨끗하게 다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대로 짐 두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공용욕실. 공용욕실 여기 이 공간이 넓습니다. 그래서 샤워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아래층에는 계단방 포함해서 방이 3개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준비된 침실, 욕실까지 보셨고요. 자, 2억 1,900입니다. 복층이 거의 5년 이상 된 일반 빌라 기준층의 매매 물건보다도 착한 가격이죠. 여기 뒤쪽은 또 이런 조용한 느낌. 지금 이렇게만 문 열어놔도 이 광주 쪽이 분당보다 2도 낮아요. 그래서 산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있어서 아주 쾌적한 느낌이 들고요. 이 방은 사실상 뭐 드레스룸이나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복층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복층은 그냥 통으로 넓게 쓰는 형태예요. 지금 이렇게만 봐도 아래층은 이렇게 방들이 나눠져 있지만 여기는 뭐 거실이든 방이든 할 거 없이 그냥 통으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예전 빌라라서 그런지 낮은 공간이 거의 없어요. 지금 제가 서 있을 때 187입니다. 제 키 감안했을 때 넓은 공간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문도 잘 되어 있고요. 환기도 잘 됩니다. 반대편에서 봤을 때도 넓은, 높고 평평한 완벽한 복층의 형태로 하고 있고요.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층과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는 여기 위층만 사용하는 보일러 되겠고요. 욕실 또한 군더더기 없이 층고 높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샤워 가능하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거울장 되어 있고 또 여기도 환기창이 있어서 습하지 않습니다. 아, 정말 잘 나왔죠. 그동안 집을 못 보여드렸어요. 새로 살고 계신 분이 있었어 가지고 이렇게 잘 나온 줄 몰랐네요. 자, 테라스고요. 고기를 구워 드셨던 흔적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마치 지리산 계곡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의 주변 모습. 분양가 2억 1,900입니다. 복층. 자, 어닝도 설치되어 있고요. 일반층은 1억 5,900. 아주 최저가의 복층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방문 원하신 분들 각각 한 세대 남았으니까 조금 서둘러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